흑염소? 배틀강화박스 흑염의 지배자.
지난번에 일본판 깠었죠?
네, 여기 육십육 장 강력한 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그거는 뭐 지난번에 봤으니까.
네, 요렇게 모야모부터 시작해서 들어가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기본 에너지 카드 백네 장. 음.
일본판에서는 없었는데 국내판은 얘가 들어있어요.
어, 카드 실드 육십네 장 요게 들어가 있습니다. 국내판. 자, 한번 볼까요?
네.
일단 세트 구성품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아들 어디 갔어요?
어, 아들은 지금 밑에서 아이스티 먹고 있어요. <laughs>
근데 이걸 왜 갑자기 까죠?
어, 오늘 흑염소 봤거든요.
<laughs>
<laughs> 자, 오, 리자몽, 테라스탈.
뭐고 이거는 뭐 일본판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자, 열어볼까요?
표지도 그렇고
으차, 으차.
똑같고. 자,
짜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요런 카드들 바로 있죠?
이 카드가 근데 잠깐, 이게 옛날 옛날 노란색 테두리하고 테두리네요.
음.
이게 테두리가 안 바뀌었어요.
음.
보니까 얘도 그렇고 얘도 안 바뀌었어요. 그러나 얘 모야모 있는 이거는 이제 그 스칼렛바이올렛 테두리로 바뀌, 바뀌어 있죠.
그리고 여기 밑에 흑염소, 흑염의 지배자 카드 팩들이 들어가 있고요.
흑염소, 자꾸 흑염소라 하는 <laughs>
어쩔 수 없어요. <laughs> 밑에는 없는 거지?
밑에 있어야지.
아, 맞다. 밑에 그거 <laughs> 맞다.
<laughs> 잠깐 밑에 있어야 돼요.
저 너무 뭐 하는 거지? <laughs> 예, 밑에 있어요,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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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으면 불량.
없으면 안 됩니다. 예, 예. 어, 국내판만 있다는 그 실드.
쉴드가 있고, 이거는 이거는 이제 일본판에도 이거 얘 있었죠.
보이시죠? 음. 네, 이렇게 마커 있고요.
네, 이렇게 있었고.
칸막이랑.
네, 그 쉴드 이쁘네.
어, 실드가 테라스탈이어가지고
쉴드, 쉴드가 좀 이쁘네요. 카드 게임 할 때 쓰면 될 것 같아요.
열 팩이 있는데 저희가 몇 장씩?
가, 아니 가위를 안 챙겨왔어요.
다섯 장씩? 아, 맞다. 가위.
자, 이제 한 팩씩 까볼게요.
네. 저희가 근데 이때까지 박스로 사는 것보다 이렇게 그 스페셜 박스에서 나온 게 좀 저 좋았어요.
어? 첫 팩부터 나왔어요.
봐, 봐, 봐. 맞잖아. 저희는 요런 게 좀 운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아이, 음, 근데 스칼렛 바이올렛에서 저희가 제대로 된 그 울트라 레어 이런 거를 못 뽑았어요.
음. 아, 그렇죠. 아, 리자몽.
어, 리자몽 첫, 첫 팩부터 리자몽 나왔어요.
오, 리자몽 나왔고요.
리자몽. 자, 다음.
바로바로 까주세요.
자, 까볼까요?
네.
어?
응?
나왔나? 이것도? 데게라스, 캡사이, 토게피, 힙시트, 스트린더.
응. 토게피. 에, 없는데? 입지인데? 아, 스트린더.
아, 다음
네.
갑니다.
뭐가 나올까?
코올리게,
아하, 저 코를 보면 진짜 좀, 아우, 좀 닦아주고 싶다.
파이리, 스라크, 퉁베어, 에브이.
선배요. 그 다음에, 아,
자, 다음.
A, A, V. <laughs> 죄송합니다.
자, 드립이 너무 재미없는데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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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르빗,
뭐야? 파르빗? 어, 파르빗, 그 다음에,
토게틱, 불롱, 어?
예, 예, 말백화점 뒤에, 아, 오케이.
말백카즈, 아, 토게키스. 몇 개 남았죠? 어, 여섯 개.
어, 자, 빨리 갑시다.
자, 다음.
넵. 빠르게 넘어갑시다.
빠르게 안 될 것 같아요.
가위가 없거든요. <laughs>
자, 캡, 캡사이, 일레즌, 파르빗, 대도각참, 매더.
어, 캡사이 또 나왔네. 레즈. 음, 그 다음에, 아, 자, 다음 거.
자, 다섯 개 남았어요.
음,
갑시다. 어?
왜, 왜, 왜?
반짝반짝한데?
어, 좀, 이거 좀 보여주실래요?
여기 반짝반짝하죠?
어, 어, 어,
근데 하비코 맞나?
어. 어, 나 모르겠는데, 진짜.
코코바스, 달마카, 아리네.
시리베리아.
아니네. <laughs> 자, 다음.
알은 맨날 속죠? <laughs> 네, 해보세요. 아이고, 바람 날아갈 것 같아.
어, 없어요.
넵. <laughs> 없어요? 그럼 빨리빨리 넘겨주세요, 그러면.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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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뽀삐, 블래키.
뽀삐! 뽀삐 귀엽긴 하다.
하나 나왔죠, 지금.
음.
비트 카드가.
가위가 없어도 쑥쑥 잘 뜯고 있습니다.
또 복처, 오파, 원돌핀, 제로투.
네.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어, 피존.
오! 아, 근데 왜 이렇게 좀 뭔가, 뭔가 좀 단순한데?
에이알. 피존.
저희는 에이알을 좋아하기 때문에. 예.
에이알이 좀 이쁘고 카드가, 그리고 저렴해서 모으기도 쉬워요. 싱글 카드로 모으기가 쉬워요.
음.
자, 다음.
물론 에스에이알이 좋긴 하, 좋긴 합니다. <laughs> 그죠?
그죠,
물론 좋긴 하지만, 예, 저희는 더블 레어 뭐 이런 거보다는 일단은 에이알을 더 좋아한다는 거.
유알도 좋고, 단단지,
네.
B,
아, 우리 아들 있어야 되는데.
절각참, 보이민고, 리자드.
저거 참. 꼬맹고 리자드.
자, 마지막이에요.
리자몽에 이어서 리자드도 나왔네요. 네.
마지막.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예. <laughs> 아니야?
어? 진짜 나, 어, 진짜 나왔는데?
나왔어, 진짜? 아니, 주문이, 주문이 통했나?
나오긴 나왔어요. 그리리, 망망이, 구구, 어?
망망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예배, 그 다음에.
앱소.
아. 아, 예, 예, 그렇게 나왔습니다.
<laughs> 세 장 나왔네요.
<laughs> 네, 오늘, 네.
히트, 히트 카드 세 장 나왔어요. 자, 열 팩 가가지고 세 장 나왔네요.
아.
네. 자, 이제 끝, 끝이에요. 다 깠어요.
안녕.
끝.
안녕.
안녕.